주인이 내가 실거주하겠다고 한 다음에 다른 세입자를 받은 거예요.
네.
그 대신 보증금을 훨씬 높여서.
그쵸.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업가 신신당부의 신중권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신당부의 질문요정 이가은입니다.
가은 씨, 유월 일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중-, 임대차 삼 법이 모두 시행되고 있는 거 아세요?
어, 이제 저는 새로운 임대차법이 시행됐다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전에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시행되다가 이제 유월 일에 마지막 남았던 전월세 신고제까지 해서 세가 임대차 삼 법이 모두 이제 시행이 되게 됐, 네, 시행이 되게 됐습니다.
네. 아, 이제 모두 시행이 된 거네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보증금이 육천만 원이 넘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 이상인 전월세 계약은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음. 아, 그럼 보호받아야 할 마땅한 분들한테 좀 좋게 된 거 아닌가요?
예, 당연히 그렇죠. 근데 이 약간 이 법이라는 게 모든 게 그렇지만 약간의 맹점들이 좀 있긴 있어요.
음.
그래서 완전하게 이걸, 이를 통해서 임차인을 보호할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이 들긴 해요.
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해서 그 문제를 좀 지적해 보려고 사실은 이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아. 네, 어떻게 또 장점이 되고 또 아직은 수정돼야 될 점이 많은지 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신중권 변호사의 신신당부 본격적인 출발에 앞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아직도 구독하기 누르지 않으신 분들 구독하기 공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바로 눌러주세요.
예, 신신당부는 소통하는 방송인 거 아시죠?
음.
그 여러분의 법적인 궁금증, 방송에 대한 평가, 칭찬, 그 어떤 내용도 좋습니다. 댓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변호사님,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쉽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임대차 삼 법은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제 등을 핵심으로 하는 법안입니다.
네. 어. 네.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이제 임대차 삼 법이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음.
우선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핵심으로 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하고 전월세 신고제를 핵심으로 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이에 해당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이 가운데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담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은요, 이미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국회를 통과한 데 의해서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국무회의를 통과하면서 이날부터 바로 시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이미 시행이 되고 있고요.
아. 어. 네네.
이 전월세 신고제를 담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바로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국회를 통과하긴 했는데 시행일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입니다.
네.
우선 그러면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그 세입자한테 일 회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원래는 임차 기간이 보통 이 년이 보장되어 있는데 한 번 연장할 수 있어서 그럼 결과적으로 사 년을 보장해 주겠다.
어. 네.
이런, 이런 제도인 거죠.
아. 아, 원래는 안 그랬던 거였죠?
뭐 원래는 그냥, 그냥 관행적으로 그냥 계속 연장해 가면서 하긴 했었는데 이제 권리로서 인정한 건 처음, 인정한 거는 처음인 거죠.
네. 아. 음. 권리로서 인정한, 네.
다만 주인이 직접 아니면 직계 존비속 통해서 실거주하려고 한다. 그 경우에 이제 갱신 청구를 거부할 수 있도록 돼요.
음. 아, 예외적인 상황이 있네요.
예, 예. 서울 여의도 아파트에 육 년 동안 전세를 산 이모 씨가 지난해 십이월에 집주인이 직접 들어와 사겠다는 말을 듣고 계약갱신을 이제 포기했어요.
네.
왜냐면 그때는 거-, 거절할 수, 상대방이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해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렵게 이사할 집을 구했고 이사를 나갔는데 이제 얼마 후에 그 실거주하겠다던 임대인이 이사를 안 들어온 걸 알게 된 거예요.
어?
원래는 임차, 본인이 이사 들어오겠다고 해서 내가 지금 집을 이사 간 건데, 그래서 임대를 올리려고 거짓으로 실거주하겠다 한 뒤 다른 임차인을 구한 것은 아닌지 좀 의심이 들기 시작한 거죠.
어. 그러니까요. 음. 아, 네.
그러니까 확인하려고 주민센터를 갔는데 이제 보통 이제 계약 기간 중에는 그 임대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계약 기간이 끝났다고 해가지고 이걸 못하게 한 거예요.
네. 아, 이제 개인정보라서 볼 수가 없다.
네, 개정 임대차 보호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집주인의 실거주 확인을 위해 계약갱신이 거절된 전 임차인한테도 임대차 정보를 제공하도록 돼 있어요.
오, 네.
근데 주민센터에서는 뭐냐면 이게 주민등록법에 야, 이 현재 임차인만 열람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일종의 보면 법이 두 가지가 충돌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주민등록법만 내세워서 어, 너는 지금 현재 임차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보를 내가 줄 수 없어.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주민센터에서 업데이트가 안 된 거 아니에요? 개정 법에 대해서?
업데이트도 그렇지만 원래 공무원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임의로 판단해서 하지 않고 해줬다가 집주인이 와가지고 막 항의할까봐 웬만하면 안 해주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에서는 이거를 열람할 수 있게 법으로 되어 있는데 정작 그거를 할 수 있는 주민등록법의, 등록법상에는 이게 또 못하게 돼 있으니까 이게 지금 이, 지금 이 세입자, 전 세입자 입장에서는 할 방법이 없어요.
음. 네. 그니까요. 어. 네.
그래서 막 이리저리 막 다 알아봤는데 이걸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아. 오, 완전 답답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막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냥 손해배상 청구하세요.
음.
소송해보세요. 이렇게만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네.
이 전 임차인이었던 A씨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네.
오늘의 이제 어떻게 보면 문제인 거죠.
그러면은 이런 사례의 경우에 종전 임차인이 집주인을 상대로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지가 궁금해요.
네. 만약에 실제로 그 집, 전, 집주인이 내가 실거주하겠다고 한 다음에 실제로는 거주하지 않고 다른 세입자를 받은 거예요.
네.
그 대신 보증금을 훨씬 높여서.
그쵸. 네. 꼭 할 수 있죠.
요거 때문에 사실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이런 경우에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도록 법에 규정이 돼 있어요.
네. 아. 아. 아.
어떻게 돼 있냐면 우선 계약갱신과 관련해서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 만료 전 육 개월부터 이 개월 전까지 기간 내에 계약갱신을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는 이를 거절하지 못해요.
네.
그러니까 갱신을 해줘야 돼요.
음.
다만 임대인이나 혹은 그 직계존속, 직계비속이 그 주택에 살기 위해서 실제 거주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만 말은 그렇게 해놨는데 실제로 거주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더 비싼 보증금을 받고서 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진짜.
아, 그러면 이, 이거는 사실 이 권리를 침해당한 거잖아요.
네.
자기 원래 계약갱신 요구할 수 있었는데 그거를 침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약간 편법을 쓴 거죠.
그쵸. 음. 네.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해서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도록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아.
이 부분을 근거로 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다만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여기에 다른 사람이 임차인이 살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못했잖아요. 그걸 확인하려고 주민센터에 갔는데 주민센터에서는 야, 너 현재 임차인 아니기 때문에 못 해줘.
그니까요. 네. 어.
소송을 제기하려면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전입신고를 보통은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다른 세입자가 만약에 들어왔다고 하면 그걸 확인해야 확실하게 아, 이 사람이 실제로 집주인이 거주하는 게 아니라 세입자를 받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아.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안 해주잖아요, 주민센터에서.
그렇구나. 그니까요. 주민센터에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부동산 중개업소에 갔더니만 다른 사람이 들어왔다라는 식의 얘기를 들었대요. 이게 중개가 돼가지고 다른 사람이 들어왔다.
아. 네.
그런데 이런 어느 정도 확신이 들면 사실 먼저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음. 네. 아.
그렇게 한 다음에 법원에다가 사실조회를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무소를 상대로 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전입신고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사실조회. 아. 음. 음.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주민센터 입장에서는 이 개인이 와서 이걸 해달라고 하면 안 해주지만 법원을 통해서 이거를 해달라고 하면 그걸 회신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음.
그럼 법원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확인해가지고 증거로 쓸 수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손해배상을 청구하려고 하는데 그 임대차를 실제로 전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왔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고 한다면 먼저 소송을 제기한 다음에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그런 걸 증거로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증명이 되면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
그렇죠. 그 법원에 정해져 있어요. 아예 액수가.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으로 하게 되는데 뭐냐면 거절 당시의 월차임의 삼 개월분에 해당하는 금액.
네.
그 임대인이 제삼자에게 임대해서 얻은 환산 월차임과 예를 들면 그 정, 종전보다 보증금을 더 높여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 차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 차액의 이 년분에 해당하는 금액. 아니면 내가 이걸 새롭게 이제 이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
갱신 거절로 인해서 이사하면서 들어가는 비용, 아니면 뭐 대출받거나 하면서 들어갔던 비용, 이런 것들의 손해액.
네네네. 그쵸. 이사 비용 뭐. 그쵸. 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으로 청구할 수 있어요.
아. 합산이 아니라 가장 높은 거.
아, 그 중에서 내가 봤을 때 어, 어떻게 제일 높냐 받아가지고 제일 높은 금액으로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죠.
아. 오.
그러니까 요걸 알아두시면 되니까 이제 자기가 부당하게 진짜 쫓겨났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더 이상 그 집에 사는 것도 아니니까 집주인 상대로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예전에 뭐에 집주인 상대로 소송을 왜 못했냐면 그러면 바로 이제 쫓겨나거나 이렇게 할까 봐 사실 좀, 좀 불안해서 못했는데 어차피 이미 나온 마당이니까 만약에 내가 그 집주인한테 속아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집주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네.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새로 바뀐 법에 저희가 또 잘 알고 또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들은 것 같아요.
예, 다만 한 가지 좀 개선됐으면 하는 점이 뭐냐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아까 임대차 정보를 얻, 저기 확인할 수 있도록 돼 있잖아요, 법에.
네. 네.
근데 주민등록법에는 현재 임차인만 확인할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종전의 임차인한테도 임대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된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먼저 소송을 제기하는 수고로움을 덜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개, 법이 좀 개정됐으면 하는 게 하나의 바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아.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그 집주인도 전 임차인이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고 있으면 그럴 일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함부로 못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이게 지금 뭐 인터넷상에서는 아, 그거 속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그니까요.
그래서 이게 먼저 거짓말해가지고 내보낸 다음에 더 높은 전세 보증금 받아서 다른 세입자 받으면 된다. 사실 이런 게 마치 집주인들 사이에서는 마치 무슨 대단한 저기 무슨 노하우처럼 이게 정보 공유가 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예 애초부터 이런 생각을 못하게 확실하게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을 법 개정을 통해서 마련해 준다 그러면 보다 원활하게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네, 오늘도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신신당부는 항상 그래왔지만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다양한 소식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생활 밀착형 컨텐츠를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세요.
네, 그 누구에도 말할 수 없었던 법적 고민들 저희 신신당부 공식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모든 고민은 익명으로 처리해드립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다양하게 전해드리는 소통하는 방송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